골프 라운딩 갈 때 지갑 때문에 불편하셨죠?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골프 요술 지갑을 소개할게요. 카드, 현금, 머니클립까지 한 번에 쏙. 게다가 가볍고 슬림해서 휴대하기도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다양한 색상으로 개성까지 표현할 수 있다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칭찬해주시는 이유가 있답니다. 카드, 현금 수납은 기본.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에 스타일까지 살려주니까요. 라운딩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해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 가볍고 실용적인 골프 지갑을 찾다가 요술 지갑을 발견했는데 카드 수납도 넉넉하고 머니클립 기능 덕분에 현금 관리도 정말 편해졌대요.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워서 어떤 골프웨어에도 찰떡. 라운딩할 때마다 챙겨 다니는데 주변에서 다들 어디서 샀냐고 물어봐서 어깨가 으쓱해진다는 후문. 가격까지 합리적이어서 완전 강추. 인생템 등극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골프 칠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들고 다니기 좋고 카드 수납 넉넉, 머니클립 기능까지 완벽해서 실용성 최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색깔도 다양해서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다는 점. 무엇보다 가볍고 슬림해서 휴대하기 편해서 너무 좋다는 칭찬 일색. 가격 대비 퀄리티도 좋아서 완전 만족하신대요.